이제 보여요?
반갑습니다. 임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분위기 좋네요. 갑작스럽게 오늘 또 왔는데 오길 잘하는 것 같아요. 좀 그때 여러 가지 좀 여건이 안 맞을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웃고 함성 지르고 같이 즐기는 모습 볼 때마다 에너지도 받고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광주가 분위기가 좋다고 애들한테 얘기를 드렸어요. 탑11 콘서트 때 제가 함께하지 못했는데 무대 뒤에서 보면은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들어주시고 이래저래 날씨도 갑자기 추워지고 비도 오고 그러는데 니네 옷 갈아입어야 된대. 빨리 갔다 와. 나한테 말하더라고. 옷 갈아입어야 된다고. 빨리 갈아입어. 길게 못 끈다잉. 그래요. 애들 콘서트 하는 내도 여러 가지 준비하느냐고 요즘 되게 많이 바빠요. 뭐 앨범 준비도 그렇고 겨울 때 있을 또 다른 콘서트 또 준비 때문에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늘 뭐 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저희 콘서트를 보면은 기분 좋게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웃음 지는 콘서트 준비하려고 여러 가지 부족하지만 공연 준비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개인적으로 그냥 갑작스럽게 오다 보니까 애들하고 옷도 안 맞추고 그냥 왔는데, 아니 개인적으로 혼자 튀는 거 좋아해요. 혼자 튀는 거 좋아해서 왔는데 스타일리스트 팀에서 실장님이 야 이거 흰 거 입어. 아예 저 제 옷 입고 그냥 올라갈래요. 그래서 튀는 거 좋아해요. 튀는 거. 아 그래요. 분위기가 좋네요. 오늘 연령대가 제일 높은 연령대가 50대 있으세요? 50대.
아니, 남자분 왜 그러세요? 가끔 이상한 분들이 있으십니다. 네. 외국의 클럽을 가면은 한국 홍대 클럽이나 강남 클럽하고 다르게 20대부터 60대까지 어우러져서 같이 즐겨요. 음악의 갭이 그만큼 없다는 거죠. 제이지 콘서트를 갔는데 할머니, 어머니, 아들까지 3대가 콘서트를 즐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한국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콘서트 문화에 나이가 좀 있으시다고 내가 젊은 애들이 있는데 가서 놀아도 될까라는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어차피 인간의 수명의 갭은 100살밖에 안 돼요. 다 고만고만합니다. 와서 즐기시고, 여러분 지금 웃고 있잖아요. 좀 있으면 나이 훅 가요. 여자 나이 25부터 꺾입니다. 과학적으로 여자 나이 22살부터 피부 노화가 시작이 된다 그래요. 네. 요즘엔 시술이 많잖아요. 필러도 있고 보톡스도 있고, 아무쪼록 그런 거 맞으실 때는 전문의와 상담 후에 미용실이나 동네 이런 데 눈썹 야매로 해주는 데 있잖아요. 근데 가면 큰일 납니다. 제가 그 치료를 받다 보니까 눈썹이 잘 안 나요. 근데 명훈이가 구리시에 있는 동네 미용실을 소개시켜주더라고요. 아주머니가 자기가 우리나라에 제일 잘한대요. 요즘 좋은 기구들 많은데 바늘로 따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엄청나. 현금으로 하면은 3만원, 카드로 하면은 4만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누가 들어도 싼 마입니다. 그래요. 뭔가 싸구려지지 않은, 하지만 무섭지 않은, 웃음은 줄 수 있대 무섭지 않은 그런 팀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의 아기 팀이에요. 이제 우리 명으로 나온 지 슈퍼스타 K 끝나고 나서 1년이 채 안 됐는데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공부도 많이 하고 있어요. 애들 일어 공부, 영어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운동도 많이 하고 있고 뭔가 무대인으로서 지켜야 될 덕목들 많이 지키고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실 때 이쁘게 봐주시고 아니다 싶으시면은 질타도 많이 해주시고 그게 저희에게 큰 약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무쪼록 됐나요 이제? 제가 손석희도 아니고 힘듭니다. 네? 무대 위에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떤 얘기를 해도 다 똑같이 왜? 이렇게 들려요. 중국 사람들 같습니다. 그래요. 아니, 가야죠, 저도. 광주에 떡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3부 공연 남았는데 3부 공연은 좀 역동적이고 격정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점점 신나게 즐기시다 마지막에 다 같이 일어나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 아무쪼록 다치지 마시고요. 앞뒤 사람 간격 잘 맞춰갖고 남은 공연 잘 즐기시면은 뭐 사인을 주세요. 아, 됐습니까? 들렸어요. 가지마. 그거 반말입니다. 못 배운 사람.
그게 아니고 존댓말 하시네요. 배운 사람들 같은 경우, 못 배운 사람. 초등학교 야간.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 앞으로 뒤에 남은 공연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아이들이 100%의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실 거죠? 네! 역사 문화의 도시 광주에서 여러분 만나뵙게 된 거 너무 영광이고요. 지금까지 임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